냉면에 식초를 톡, 피클에도 한 스푼, 초밥에도 빼놓지 않는 그 맛. 식초 특유의 날카로운 신맛은 단번에 혀를 깨웁니다. 심지어 입에 닿는 순간 얼굴이 절로 찌푸려지죠. 그런데 신기한 건 이 강한 신맛을 우리는 왜 맛있다고 느낄까요? 본래 신맛은 이건 상했어, 먹지 말라는 경고 신호였을 텐데 말이죠. 오늘은 식초의 신맛이 어디서 오는지, 왜 우리는 그것을 즐기게 되었는지, 그리고 소화에 도움을 주는 과학적 원리까지 한 번에 파헤쳐봅니다. 식초의 날카로운 맛의 비밀은 초산입니다. 즉, 식초의 신맛은 초산이 방출하는 수소 이온 덕분입니다. 식초는 보통 4에서 7% 정도의 초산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초산이 혀를 자극해 강한 신맛을 느끼게 합니다. 초산은 물에 녹으면 수소 이온을 내놓아 강한 산성을 띠게 됩니다. 식초의 pH는 약 2에서 3. 레몬 주스와 비슷하거나 더 낮기도 하죠. 이 정도의 산성은 금속을 서서히 부식시킬 수도 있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런 성질을 가진 액체를 우리는 왜 음식에 넣어 맛있다고 느낄까요? 신맛은 본래 이건 상했어, 조심해라는 생존 경고 신호였습니다. 썩은 음식이나 발효된 식품은 pH가 낮아지고 신맛이 강해지기 때문에 우리의 혀는 이를 불쾌하게 느끼도록 진화한 겁니다. 그런데 인류는 발효라는 기술을 통해 이 경고 신호를 풍미로 바꾸는 법을 배웠습니다. 김치, 초밥, 피클, 치즈처럼 발효로 생긴 신맛은 이제 맛의 깊이를 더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죠. 우리는 왜 신맛을 즐기게 되었을까? 조금 위험한 맛이 입맛을 돋운다. 적당한 산도는 침샘을 자극하고 음식의 기름진 맛을 잘라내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덕분에 다른 맛, 단맛, 짠맛, 감칠맛이 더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발효 문화가 산미를 길들였다. 오랜 역사 동안 인류는 김치, 포도주, 식초 같은 발효식품을 먹으며 산미는 곧 풍미라는 인식을 키웠습니다. 경고 신호였던 신맛이 이제는 풍미의 깊이로 재해석된 겁니다. 방부와 소화 효과. 식초는 세균 번식을 억제해 음식을 오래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식초는 소화를 돕는 여러 가지 과학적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식초가 소화에 좋다는 말은 단순한 속설이 아닙니다. 초산은 인체의 소화 과정에서 실제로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1. 위산 보충 효과. 초산은 약한 산성이지만 위의 소화 효소가 작동하는 pH 1.5에서 3 환경과 궁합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어들 수 있는데 소량의 식초는 위산 환경을 보강하여 단백질 분해 효소 펩신의 작용을 돕습니다. 이 소화 효소 활성화 N 음식 분해 촉진. 산성 환경은 단백질 구조를 풀어 펩신이 더 쉽게 분해될 수 있게 합니다. 식초의 약한 산성은 단백질을 미리 풀어주어 소화를 원활하게 만드는 보조 역할을 합니다. 3위 배출 속도 조절. 혈당 급상승 완화. 연구에 따르면 식사 중 소량의 식초는 위에서 음식이 배출되는 속도를 늦춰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 덕분에 음식이 위에 오래 머무르면서 효소 작용 시간이 늘어나 소화 흡수도 원활해집니다.
4. 장내 환경 개선. 초산은 약한 항균 작용을 해 나쁜 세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이 잘 자랄 수 있는 pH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덕분에 장내 미생물 균형이 맞춰지고 소화가 한결 편해질 수 있습니다. 식초는 단순한 조미료가 아닙니다. 냉면 국물에 식초를 한 방울 넣으면 맛이 또렷해지고 고기에 식초를 살짝 더하면 육질이 연해집니다. 초밥에 밥이 식초로 양념되는 이유도 생선 비린내를 잡고 풍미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이상 musimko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